안녕하세요. 모래선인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베르코르의 바다의 침묵을 함께 읽었었죠? 단편 4작품이 함께 묶여있는 책인데요. 오늘은 이 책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 책의 저자인 베르코르는 1902년에 태어나서 1991년에 사망한 프랑스의 소설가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1939년부터 1945년까지 이어졌으니까 한창 때의 나이에 전쟁과 나치즘의 피해를 모두 겪은 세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지 베르코르의 작품은 나치즘에 대한 저항 문학으로 많이 일컬어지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책에 수록되어 있는 네 작품 모두 나치즘에 의해 희생당하고 기만당하는 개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화려한 수사법 대신 담담한 문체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느꼈어요. 담담하고 단정하지만 건조하거나 삭막하지는 않은 문체. 베르코르의 문학이 나치즘에 대한 저항 정신을 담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이런 담담한 문체가 오히려 비극적인 당시의 상황을 예리하게 전달하기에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했어요. 먼저 대표작인 바다의 침묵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이 이야기는 독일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프랑스를 점령했을 당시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주인공인 베르네르 퐁 에브레나크는 독일 장교로 개인을 놓고 봤을 때는 잘생기고 사려 깊은 좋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순진했어요. 얼마나 순진했는지 프랑스를 위해 프랑스를 점령한다 라는 나치당의 선동과 거짓말을 그대로 믿었죠. 그는 진심으로 프랑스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점령지에 자신이 머물고 있는 집의 주인과 그의 조카딸에게도 그것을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프랑스를 동경해 왔는지를요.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싸늘한 침묵뿐입니다. 집주인과 조카딸은 에브레나크와는 단 한마디의 말도 섞지 않았어요. 그들이 살던 곳은 이미 점령되어 독일군들이 주둔하고 있는 마당이니 어쩌면 그것이 그들에게 허락된 유일한 저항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에브레나크는 침묵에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신사적인 어조로 말을 했죠. 과거를 털어놓기도 하고 좋아하는 문학작품의 구절을 읊기도 하면서 말이에요.
집주인과 조카딸도 사람인데 그 모든 말들을 언제까지고 무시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이 작품은 집주인의 시점에서 전개되는 소설인데 조카딸의 심경까지는 세세하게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집주인은 어느새 에브레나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에게 인간적인 애틋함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집주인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설혹 나의 적이라고 해도 나 자신이 아무런 고통을 당하지 않고 그 사람을 괴롭힐 수는 없었기 때문이다. 사실을 고백하자면 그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 동안 나는 마음이 안정되지 않았다. 나는 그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상황에 비추어 보았을 때 집주인과 조카딸이 그러한 감정을 가지는 것은 너무나 이상한 일입니다. 그들은 에브레나크에 대해 그들이 가질 수 있는 감정이라고는 오직 분노뿐이라고 여기고 싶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프랑스는 피해국이고 독일은 가해국이니까요. 그러나 그들은 그저 프랑스, 로마는 존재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에브레나크 역시 독일이나 나치만으로는 규정될 수 없는 사람이었고요. 그렇게 시간이 더 흘렀다면 그들은 결국 좋은 관계를 맺게 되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에브레나크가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의 관계는 끝이 납니다. 그는 휴가를 맞아 잠시 파리로 떠났었는데요. 그곳에서 나치당의 실체를 알게 되죠. 독일은 프랑스를 위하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오로지 정복하고 유린할 생각뿐이었죠. 다시 집주인과 조카딸이 있는 곳으로 돌아간 에브레나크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입을 열지만 어조가 전과는 다릅니다. 희망은 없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러시아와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전선으로 떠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마지막에서야 그는 안녕히 가세요 라는 조카딸의 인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야기는 복잡하지는 않지만 많은 생각할 거리를 줍니다. 에브레나크는 가해자지만 동시에 국가에 의해 기만당한 피해자이기도 합니다. 마지막까지 독일의 군인으로 살기를 포기하지 않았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전선으로 자원해 스스로에게 벌을 준 사람이기도 하죠. 우리는 그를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좋은 사람으로? 아니면 나쁜 사람으로? 어려운 문제입니다. 만약 내가 에브레나크의 입장이었다면 어땠을까요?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후 국가에 저항할 수 있었을까요? 애초에 국가의 거짓말에 선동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찾다 보면 국가라는 조직 앞에서 개인은 너무나도 작아서 그저 그 거대한 힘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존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진 힘을 다해 옳지 않은 일에 저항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요. 그들의 무기는 침묵일 수도 있을 것이고 또한 펜일 수도 있겠죠. 우리는 거대한 불의 앞에서도 굴복이 아닌 저항을 택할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 다음에 수록된 작품은 그날인데요. 그날은 부모님이 나치에 끌려가던 날의 이야기를 어린아이의 시선에서 서술합니다. 잔인한 묘사나 끔찍한 장면은 단 한 줄도 등장하지 않지만 소설 전반에 깔린 불안은 무겁게 체감됩니다. 아이는 평소와는 다른 아버지의 행동에서 끊임없이 공포를 느낍니다. 아직 아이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 그 모든 일들이 어째서 일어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마 독자들은 그렇기에 이 작품을 읽으며 더 안타까움을 느꼈을 겁니다. 전쟁의 반대말은 평화가 아니라 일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아버지와 매번 같이 하던 산책도, 앉아서 쉬던 바위도, 주우며 놀던 솔방울도 모두 잃게 되겠죠. 뉴스를 틀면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려야 할 마땅한 일상은 전쟁과 폭력 앞에서 유린되고 있습니다. 그 참혹함의 의미를 우리는 되새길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작품은 무력입니다. 어떤 번역본에서는 무기력으로 제목을 달았더라고요. 참고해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노 울라드는 그 타고난 성격이 반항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사람이죠. 동시에 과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독일이 프랑스를 점령했을 당시 그가 어떻게 행동했을지는 쉽게 예상이 가실 겁니다. 그는 심지어 황색별, 그러니까 나치 독일이 어떤 사람이 유대인임을 표시하기 위해 가슴에 달게 했던 배지를 스스로 달고 다니려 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저항운동에 투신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친구가 그에게 어떤 소식을 전합니다. 베르나르 메이에르에 관한 소식이었죠. 메이에르는 마찬가지로 저항운동에 투신하던 그들의 동지와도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소식은 메이에르가 결국 고문 끝에 사망하고 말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절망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더욱 절망적인 것은 어쩌면 메이에르가 그렇게 비참하게 죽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메이에르를 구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를 적극적으로 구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모종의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었겠지요. 울라드의 친구는 그 소식을 전하고 그를 떠나다 문득 불안한 느낌이 들어 다시 그에게로 향합니다. 친구는 울라드가 그의 보물들, 그러니까 책과 물건과 그림들을 쌓아놓고 태우려 하는 광경을 목격합니다. 친구는 울라드를 말립니다. 그러나 울라드는 울분에 차서 외칩니다. 이것들이 우리를 아주 민감하고 지적인 사람인 채 할 수 있게 만들었지만 그것이 위선보다 더 나은 것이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느냐고요. 그것들은 그저 행복한 만족 속에 우리를 잠들게 하기에 알맞은 더러운 최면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한 줄도 더는 읽지 않겠어. 인간이 변할 때까지 한 줄도 더는 안 읽겠어. 하고요. 여러분들은 그가 느꼈을 무력감이 얼마나 컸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때로 사람들은 아주 멍청한 선택을 합니다. 결국에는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을 알면서도요. 외면하고 싶은 것일까요? 아니면 그저 현실의 이득에 눈이 먼 것일까요? 울라드가 태우려는 것은 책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가 비판하려는 것 역시 책이 아니겠죠. 입으로는 훌륭한 말들을 하면서 정작 불의 앞에서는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는 기만, 그 자체를 없애고 싶었을 겁니다. 내가 하는 말, 남들에게 건네는 조언, 이런 것들이 그저 잘난 척하기 위한 도구로 쓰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반성해보는 하루입니다. 마지막 작품은 베르덩 인쇄소입니다. 베르됭 인쇄소로 번역된 작품도 있다고 합니다.
베르덩 인쇄소의 주인인 방드레스는 유대인 그리고 프리메이슨을 싫어하는 파시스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쇄소에서 일하는 유대인이자 프리메이슨인 다코스타를 인간적으로 아낍니다. 그가 프랑스에서 일어난 유대인 청소에 반대하고 다코스타와 그의 가족을 도운 것은 그의 정치적 이념 앞에 인간에 대한 존중을 놓아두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나 방드레스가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다코스타와 그의 가족은 모두 체포되어 해체됩니다. 방드레스 역시 항독 운동을 하다 잡혀갑니다. 그들이 모두 죽었을 것이라고 서술자는 추론합니다. 네 편의 단편 소설 중 가장 직설적인 표현 방식을 활용해 당시 유대인들에 대한 차별과 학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소설을 다 읽고 나면 다코스타 가족에 대한 연민뿐 아니라 방드레스에 대한 연민 역시 가슴속에 차오릅니다. 그가 비록 파시스트였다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첫 번째 소설인 바다의 침묵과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국가, 정치, 이념과 개인을 분리했다는 점에서요. 물론 어떤 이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는 개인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국가나 정치, 이념 앞에 인간에 대한 사랑과 존중을 우선 놓아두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혐오가 만연한 세상입니다. 나는 공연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처음에 이 책이 나치즘 저항문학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지금 읽으면 공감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많이 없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읽어도 생각할 지점이 많은 책이더라고요. 단편 모음이라서 책이 지루하지 않게 잘 읽힙니다. 저항 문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프랑스 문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즐겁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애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는 정세랑 작가님의 지구에서 하나뿐 독서 영상과 리뷰로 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